진짜 역전승이네.
그럼.
야, 온다, 조용히. 아, 멋있다.
기다려야 돼요. 계속, 계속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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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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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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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아니.
닦아야 돼요,
나가야 돼, C, C, 나가야 돼, C.
아이고.
우리 올해 수입이 없습니다, 수입이. 너 수입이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팀 승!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야, 이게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너무 쉽게 완승을 해버렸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균형 감각이 없으신가 봐요.
아, 승리를 2대1로 우리 재석팀 승!
예! 예, 예. 인정, 인정. 리스펙, 리스펙.
자, 일단 저희가 뭐 승리를 거뒀는데 뭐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한 분께만 드릴 건데 일단 선물 들어와 주세요.
뭐예요? 뭐야?
성화봉송이다.
진짜 이거 성화봉송
진짜 리얼인가 봐.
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위해서 그리스에서 성화가 날 주는데요. 그때 이제 여러분 중에 한 분이 무한도전 대표로 성화봉송을 하시게 될 거예요.
오!
여기는 보니까 보검이 아니면 재석이 형이었는데.
뭐, 잘 됐네. 우리가 지기 잘했네. 정말 뜻대로 됐네요.
다행이죠.
다행이죠, 뭐.
자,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세 분을 위해서 제가 케이크를 준비를 했거든요. 네. 그 셋 중에 하나씩 고르신 다음에 촛불을 가장 빨리 끄시는 분이
이거는 뭐 진짜 정해진 게 아니네.
빨리 끄면은 그러면은 성화봉송을 한다는 거예요?
네. 하나씩 고르시고 그다음에 뒤돌아서 계시면 저희가 불을 붙일게요.
자, 그러면은 하나를 선택으로 좀 해주세요.
세영이, 보검이.
그렇지, 그렇지. 보검이 잘했다.
그러면 저는 이거 할게요.
이렇게.
자, 뒤로 도세요, 뒤로 도세요. 제가 뒤로 도세요.
아니, 저는 무한도전 나온 것만으로 영광인데.
자, 됐습니다.
아, 쓰면 돼요. 야, 이걸로 모르겠는데? 이건가?
그냥 힘껏 부르면 되는 거죠. 뭐야.
자, 시작.
우승 축하합니다. 우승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석 우승 축하합니다.
세영이.
하나, 둘, 셋.
야, 이거 너무 쉽게 꺼지는데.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꺼져?
꺼졌어요?
네.
밑에 누구 있어요?
아니, 이거 무슨 하고 나니까.
욕심도 안 했는데 또 되네.
전화 축하해.
빰빠라밤빰빰.
보검이도 그때 같이 와야지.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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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빠라밤 빰빰 빰빰 빠라밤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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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예!
자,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 300일도 안 남은 것 같거든요. 많은 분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즐거운 올림픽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합니다. 우리 보검이와 함께한 2018 동계올림픽 특집.
진짜 박보 겁나 보고 싶을 거야.
진짜 박보 겁나 마지막 인사, 무한도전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
네. 시청자분께 좀 인사를 드리시죠.
네, 무한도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무한도전 우리 스태프분들 함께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고요. 영광이었습니다. 소중한 추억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박보 겁나 웃겨!
무한도전! 아니, 오늘 저 우리 둘이 있기에는 세트가 너무 화려한데?
이거 거의 그 한 드라마 세트장처럼 <laughs> 너무 크게 해놨는데 지금.
아니, 이거 보검이 오늘 못 왔네.
그러니까요.
거기가 내가 보기에도 좀 3주 부르는 거는 좀 심해.
이 친구가 이거 잘하다가 마지막에 실수하네. 어?
자, 어쨌든 저 오늘 우리가 꼭 만나야 될 특별한 손님이 있다 그래갖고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분을 만나길래 지금 이렇게 세트까지 다 젖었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누구길래 자크로게 위원장 이런 분 오는 거 아니지?
감독님도 쉬는 날인데. 누구 위원장이야?
올림픽 IOC 위원장.
누군지도 깜짝이야.
어?
누군지도 깜짝이야.
어?
누구 위원장이야?
올림픽 IOC 위원장.
누군지도 깜짝이야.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유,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넌 초면이지?
네.
나는, 아유.
신기하네.
아, 이쪽으로 오세요. 어?
대박이다.
아, 김연아 선수.
윤우님, 연누님 두 분을 또 두 개의 태양이 없다더만 여기 있네. 두 개의 태양이 여기 있다.
조용히 하라고.
우와.
어이, 김연아 선수의 박수 한번, 예. 아이고, 아니야.
자, 만족스러운 연기가 나왔어요. 자, 완벽하네요. 자, 한 마리의 나비가 그림을 잡아 춤을 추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김연아 선수입니다.
I've been training harder for today.
김연아는 성화를 가장 먼저 한국 땅에 들여오는 중책을 맡았습니다.
아니,
와, 무슨 팀의 혜택이 있었네요. 이거였구나. 와.
와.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쑥스러운데, 이거? 난 지금 깜짝 놀라길래 저는 장난치는 줄 알고.
어우, 이거 깜짝. 예.
그랬는데 봤는데 빛이 확 나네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아, 양세형 씨는 처음 보시죠?
전 TV로만 뵀죠.
아니요.
그래서.
저도 근데 신기해요, 지금.
아, 그래요?
네.
아니, 근데 저, 이거.
진짜?
<laughs> 그럼. <laughs>
평상시 무슨
무슨 생각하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무슨 생각하냐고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아니요.
무슨 생각하나.
평상시 스케줄 이런 게 너무 궁금해요.
아니, 근데 일단은, 아니, 김연아 씨가 은퇴하시고, 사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고, 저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지내나 뭐.
지금 어떻게 지내시는지.
저는 일단 지금 평창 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 홍보대사로서 이제 또 이 자리에 그렇게 나온 거고,
네. 아, 그렇군요.
강릉이랑 평창을 자주 가게
아, 저희가 얼마 전에 그 또 강릉에 가가지고 이제 봅슬레이도 좀 타보고 했거든요. 경기장 다 보셨어요, 혹시요?
저는 다는 둘러보지 못했고 이제 봅슬레이 그 뭐라 그러죠?
아, 못 보셨고, 예.
트랙이라고 그러나?
네, 트랙이죠.
한 번도 가까이서 본 적이 없어요.
그러셨군요. 예. 몇 번 타봤는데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믿어도 되는 건가요?
믿어도 되는 건가요?
선수들
예, 저희들만 믿으셔도 됩니다.
아,
예, 예.
그냥 지금 나이 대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뭐 술도 마시고 하는지 이런 것도 궁금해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다 똑같이 <laughs> 제 나이 또래 이제.
친구들 만나서 놀아요? 이렇게 뭐 맥주도 한잔하고 그렇게 해요? 어디 동네에서요?
<laughs> 왜요?
아니, 진짜 진심 궁금해서 그래요.
아, 뭐 이 동네 저 동네.
어디서 노나?
이 동네에서.
<laughs>
그러니까 어디 주로 이렇게 뭐.
그냥.
막 압구정 청담 아니면 한남동.
아, 압구정 청담 쪽, 오, 한남동?
아, 강남이요?
오.
저는 거기 못 가요.
아, 왜?
아, 집 근처가 여기 상암 쪽이라, 여기서 좀, 아, 예.
예. 아, 왠지 저는 놀 때 막 보디가드들도 막 대기하고 있고 다 오픈하고 다녀요.
아, 왠지 좀 그럴 것 같아요.
어때요? 다 오픈하고 다녀요?
아, 뭐 오픈할 때도 있고 뭐 그냥 필요에 따라 썼다가 썼다가.
아무래도 조금, 예. 양세형 씨는 요즘 뭐, 예전에 보니까 마스크까지 하고 다니던데?
마스크에 뭐
저 마스크, 일회용 마스크 집에 200개 있었는데 다 버렸잖아요. 아무도 못 알아봐가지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거나 아니면은 뭐 동네 주민분들이 에이, 그거 잘 못 알아보는데 왜 쓰고 다녀요? 그럼 바로 벗고 그냥 미세먼지 맞는 거예요, 그냥.
아니, 예전에는 와가지고, 이제 그 저희가 주로 김연아 씨하고, 아, 김연아 씨 하니까 되게 이상하네요. 사실 김연아 선수가 너무 입에 붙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김연아하면 선수라는 거는 이제 하나처럼 느껴졌었는데. 네.
<laughs> 저희가 이러고 있다 보니까 지금 새로운 아침 방송을 저희 지금 둘이, 예, 이게 좀 아침 일찍 방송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저희가 좀 진행이 되고 있네요.
여러분들 아침잠 잘 주무셨습니까? 왠지 이따가 한의학 박사님 나오실 것 같고.
아, 그리고 옷이 조금 김연아 씨가 좀 나오는 거 알았으면 우리가 좀 맞췄어야 되는데.
아니, 제가 좀 오면서도 생각이 너무 혼자 한껏 꾸민 거 온 것 같아서.
무슨 말이에요? 저도 한껏 꾸몄는데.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예.
예.
기분 나쁘네요, 김연아 씨. 연하 친구가 실수 많이 하네.
연하 친구라니 무슨 친구야, 지금.
예? 아니, 이제 좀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지금 평창 올림픽 홍보대사셔.
아예 알고 있죠.
아니, 그러니까.
알고 있죠.
아니, 그리고 우리 은퇴를 하신 이후에 최다빈 선수도 그렇고 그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우리 김연아 씨가 여러 가지 지도를 좀 조언을 해줬다.
저는 이제 안무만 조금씩 봐주고 있거든요.
네.
근데 최다빈 선수가 이번에 평창 올림픽에 출전하는 티켓이 달려있는 이제 세계선수권대회에서 10위 안에 들면 이제 2장을 받을 수 있는데 혼자 나가서 너무 잘 해줘서 다빈 선수 너무 기특하.
아, 그래요. 네. 참 대단한 거죠. 네, 대단한 거예요.
아무리 예.
근데 우리 이렇게 있다 보니까 스포츠 채널 같아요. <laughs> 우리 김연아 씨가 계시니까. 예. 아니, 질문을 좀 드리자면 평창 올림픽이 이제 유치가 됐을 때, 그 좀 기억이 나시죠, 그때?
그쵸. 그러니까 평창 유치를 위해서 정말 몇 년을 걸쳐서 그렇게 성공을 하게 된 건데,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죠, 예.
저는 솔직히 마지막 그 프레젠테이션 때만 합류가 된 거라서 그만큼은 좀 부담도 되긴 했지만
평창.
어쨌건 그 순간에 제가 있었다는 게 영광스럽고 또 신기하고 또 실감도 안 났던 것 같아요.
얘기하셔서 그렇지만 사실 그 프레젠테이션을 정말 잘하셨어요.
너무
예.
I've been training harder for today than for most of my competitions. And just like in Lausanne, I'm still a little bit nervous.
근데 그때는 못하면 안 되는 상황일 정도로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진짜 연습을 많이 했고 끝나고는 진짜 그냥 입에 붙어서 그냥 네, 나올 정도.
줄줄 나올 정도로.
지금 다 까먹었지만 그때는 네, 지금 다 까먹었어요.
아, 나 지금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아, 내 맘을 읽었네. 바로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네.
잘 빠져나가시네요.
지금. 아, 그러니까. 연습을 한 어느 정도 했어요, 진짜요?
일단 다른 분들이랑 같이 이제 그 뭐라 그러지? 그 프레젠테이션
네모나타.
어떤 거요? <laughs> 상자?
<laughs> 그거 뭐라 그래? 네?
탁자?
<laughs> 그 글이 나온 게 <laughs>
저기요.
아, 프롬프터?
아, 죄송해요.
프롬프터?
아니 그 뭐라 그래?
뭐라 그럴까요?
원고.
원고.
아, 원고.
아, 원고.
원고 A4 용지?
원고를 너무 크게 하시니까, 저희가.
정확히 이렇게 그러면 직사각형으로 했었어야죠.
예, 원고.
그럼 제가 맞췄을 텐데.
어쨌든 그 원고가 나온 후부터 이제 거의 매일매일 연습을 많이 했어요.
야. 아니, 근데 저희가 성화 봉송을 하게 됐어요.
저희가 아니라 사실 유정 씨가 예.
제가 해도 되는 겁니까?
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성화봉송은 전 국민 누구나 하실 수 있고요.
예.
무슨 말이에요?
네?
저희는 되게 치열하게 이틀 동안 2주에 걸쳐서. 아, 그래요?
일단 이제 전 국민, 전 세대 모든 분들이 이제 원하신다면 신청을 하실 수 있고, 그분,
예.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그렇게 치열하게 게임 안 해도 됐는데 예?
<laughs> 저희 막 봅슬레이 타고 막 지금 별의별 저희들끼리는 과정을 다 거쳐서.
네.
하영 온다, 하영 온다, 하영 온다.
아, 신청하면 되는군요.
네.
성화봉송을 근데 해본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2006 토리노 올림픽 때랑 이제 밴쿠버 올림픽 때.
아. 예.
성화 봉송에 나선 김연아 선수가 성화를 전달받자 환호성이 터집니다.
진짜 불이니까 또 이게 들어보면은 많이 무거워서 또 어릴 때고 하니까 팔도 아픈데 이제 인사도 해야 되고 해서
아, 그래요?
또 웃으면서 또 해야 되고 하니까.
좀, 예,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빨리 뛰어야 좀 느낌이 좀 험나지 않을까요? 좀? 이렇게 좀.
그러면 너무 빨리 끝날걸요, 아마.
네.
200m니까.
아, 진짜요?
에이, 설마 막 몇 킬로 뛰고 이런 줄 아셨어요?
전력으로 뛰시면 이제
아, 들고 몇 킬로 뛰는 거, 그거 아니에요?
막 뛰다가 중간에 물 먹고 이거는 줄 아셨어요?
마라톤처럼.
아니구나.
예, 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아. 옷은 반팔이 좋겠죠?
11월인데.
그래서 성화는 좀 이렇게 반팔.
원하시면 뭐, 제가 한 100번 입고 안 해요?
히트텍을 100번 입으라고요? 아, 김연아 씨도 말이 슬슬 가시가 좀 돋쳤네요.
아마 근데
이게. 히트텍을 100번을 입으라고요, 지금요?
슬슬 풀리시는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이동해서 이제 여기서도 한번 찍어야 돼요.
김연아 씨가 슬슬 속마음이 나오는 걸 보니까.
지금 이제 여기가 거실 토크고 여기가 안방 토크, 부엌 토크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요.
예. 예. 좋습니다. 아, 저희가 그 성화봉송을 이제 언제 하게 되는 겁니까?
올해 11월에 이제 그리스에서 채화를 한 성화가 이제 인천공항을 통해서 이제 서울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 들어오는군요.
101일간 성화봉송 릴레이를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어쨌든 저희가 평창올림픽 이제 진짜 한 300일 남았습니다. 전 세계인들을 또 맞이하기 위해서 열심히 좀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 김연아 씨가 좀 한마디 좀, 예, 해주시죠.
네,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서울 올림픽 이후로 이제 30년 만에 돌아온 올림픽이기 때문에 정말 큰 의미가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선수들이 가장 긴장될 것 같아요.
예.
선수들이 올림픽에는 주인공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동계 스포츠 종목에 대해서도 좀 많이 관심을 끝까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아, 맞습니다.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김연아 씨가 이렇게 좀 진짜 오랜만에 오셨는데,
좀 많이 아쉬워요. 저는 이 촉이 딱 올 때가 있어요.
예. 뭐요?
100% 예상 딱 오는 촉이 있는데 오늘.
예.